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사무엘 시작과 마지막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늙은 사람이라도 어머니의 뱃속에서 한 번은 태어났을 때가 있죠. 그렇죠? 오늘 말씀 1절에 나오는 늙은 사무엘도 한 번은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난 적이 있습니다. 지난번 말씀에 나누었던 아들이 없어서 하나님께 아들을 구한 한나가 바로 이 늙은 사무엘의 어머니예요. 그런데요, 사무엘은 3살에 엄마인 한나가 서원한 대로 하나님께 드려져 성전에서 그 어린 나이에 제사장이 됩니다. 그러면 왜 다른 나이 때도 아닌 이렇게 3살 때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걸까요? 그 이유는 성경적으로 숫자 3은 완전함과 또는 완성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전과 완성을 의미하는 3에다 시간을 붙이면 완전한 때라는 의미가 됩니다. 사무엘이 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 비정하게 보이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완전한 때에 드려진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어 본격적으로 당신을 드러내시고 사역하신 기간도 3년인 거예요. 3년이면 충분하고 완전하기 때문에 마치 사무엘이 3살까지 엄마 한나랑 같이 살고 하나님께 드려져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제사장이 된 것처럼 예수님도 이 땅에서 3년 사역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당신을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과 우리를 영원히 중재하시는 대제사장이 되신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의 이야기는, 이 사무엘의 이야기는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렇지 않으면 성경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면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됩니다. 성경을 우리가 1000번 10,000번 읽어도 우리의 이야기로 읽지 않으면 그 이야기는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돼요. 말씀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살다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완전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 사실을 확실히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사무엘이 3살에 하나님께 드려진 후로는 더 이상 엄마인 한나의 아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더 이상 이 세상의 자녀가 아닌 누구의 자녀가 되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렇게 사무엘은 3살의 어린 나이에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백발의 늙은 나이까지 하나님 앞에서 평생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제사장이요 사사로 섬깁니다. 그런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 세상의 일은 시작이 있으면 뭐가 있죠? 반드시 끝이 있어요.
끝에는 평생 하던 일을 어떻게 해야 되죠? 내려놓아야만. 내려놓고 싶지 않아도 내려놓아야 하죠. 늙은 사무엘도 평생 섬겨온 제사장과 사사의 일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당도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누구들에게 넘겼죠? 아들들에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아들들이 어떤 짓을 하죠? 망나니 짓을 하는 거예요. 3절을 보시면 재물에 눈이 멀어서 뇌물을 받고 사사의 직업이 이렇게 판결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판결을 굽게 했다고 합니다. 뇌물 받은 대로 뇌물 받고 거기에 좋게 뇌물을 준 사람이 좋게 판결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 사무엘이 행한 것처럼 하지 않은 겁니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말은 이들에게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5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너는 늙었고 너희 아들들은 너처럼 행하지 않으니 자기들을 위해 왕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사무엘이 실제 왕은 아니지만 거의 왕처럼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그가 실제 왕과 다른 것은 왕궁이 없고요, 신하가 없고 군대가 없고 자기 권력을 사용할 통치제도나 기구가 없는 것뿐입니다. 사무엘은 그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함으로 그 백성을 이끌었어요. 그게 사무엘이 통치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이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사무엘에게 와서 다른 사람을 자기들을 다스릴 왕으로 세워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무엘의 입장이라면 백성들의 이런 요구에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평생 수고하여 섬긴 그 백성들이 다른 사람을 원해요. 정말 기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예를 이렇게 들어야 사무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평생 참고 참으면서 수고하여 여러분의 가정을 지켰는데 만약에 어느 날 여러분의 배우자가 여러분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다른 사람을 배우자로 드리겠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슬플 거예요. 배신감이 넘쳐서 배신감을 넘어서 화가 날 겁니다. 저희 이제 김희복 자매님이 말씀하셨는데 격분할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기뻐하지 않았다라고 6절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런 사무엘의 상태를 하나님께서 7절에서 말씀하시는데 어떤 상태라고 하시냐면 버림받은 상태라고 하시죠. 사람이 받는 마음의 상처 중에 가장 큰 상처가 뭔지 아십니까? 버림받는 거에 대한 상처.
그러니 사무엘이 어찌 슬퍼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무엘은 이런 상처가 사실 이번 처음이 아니에요. 3살 때 이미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부모는 하나님께 드린다는 소원에 따라 성전에 사무엘을 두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사무엘의 입장에서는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거예요. 그런 상처를 늙어서 또다시 받는 사무엘의 마음은 정말 슬펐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사무엘을 누가 위로하죠? 하나님께서 위로하십니다. 오늘 7절 말씀에 그 위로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내 백성이 사무엘이 아닌 누구를 버렸다고 하시죠? 하나님을 버렸다고. 네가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버림받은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버림받았다고 여기는 자를 가장 완벽하게 위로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가 버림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하는 거예요. 전에 책에서 읽은 내용인데요. 한 여자가 사랑하는 남자로부터 버림을 받았어요. 버림받은 것에 대해 이 여자가 정말 그 상처가 너무 크니까 죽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는 얼마 지나지 않아 행복해합니다. 이상하죠? 슬퍼서 죽겠다던 여자가 금세 행복해하니 혹시 실성한 것은 아닐까요? 실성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렇게 빨리 행복할 수 있을까요? 나중에 그 이유를 보니 바로 그 여자를 오랫동안 짝사랑한 남자가 슬퍼하는 그 여자를 위로했기 때문에 그 여자는 행복했던 것입니다. 그 남자는 어려서부터 그 여자가 버림받기까지 늘 그 여자 옆에 있었던 친구였어요. 단 한 번도 그 여자를 두고 다른 여자를 사랑해 본 적이 없었답니다. 오직 그 여자만 사랑했는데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그저 친구로 있었던 것입니다. 그 여자도 오랜 친구로 지낸 그 남자가 자기를 사랑하는 줄 몰랐어요. 자기가 보기에는 완벽한 친구인데 만약에 친구가 아니었으면 자기가 사귀고 싶을 정도로 훌륭한 친구인데 여자친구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을 그저 이상하게만 여겼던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버림받는 날에 그 친구가 자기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 사실을 알게 되니 그 여자는 자기가 버림받은 적이 없는 사람이라는 사실도 알게 된 겁니다.
다른 사람은 자기를 버렸지만 진짜로 자기를 사랑한 그 친구는 자기를 단 한 번도 버린 적이 없다는 그 사실을 안 거예요. 그래서 그 여자는 금방 그 상처를 이기고 행복해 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는 그 사실을 압니다. 사무엘이 버림받은 적이 없다는 사실을. 사실 사람들은 사무엘을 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의 일평생 하나님은 사무엘과 함께 하셨어요. 그러니 네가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버림받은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네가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버림받은 거야 라고 하신 말씀에는 버림받은 진짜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사실과 하나님과 사무엘은 늘 하나였다는 사실을 알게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사무엘은 진심으로 위로받았을 것입니다. 아니, 위로를 넘어서 버림받은 대상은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진실을 알게 된 거예요. 슬퍼할 자가 자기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에 살면서 크고 작은 수많은 마음 아픈 버림을 당합니다. 그렇죠? 며칠 전에 제 딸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제 딸을 뭐 어떻게 좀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는데 제 딸이 싫어! 아빠 미워! 아빠 필요 없어! 순간에 버림받은 거죠. <laughs> 상처가. 그 상처들은 평생 지워지지 않아요. 제 아내가 두 살 때 다른 집으로 입양되어 간 적이 있답니다. 몇 년 만에 다시 친부모에게로 돌아오긴 했지만 그 일이 제 아내에게는 평생의 상처예요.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어떤 이유 때문에 버림받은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있어요. 크든 작든 분명히 있습니다. 뭐 지금은 인지하든 못하든 분명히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에 그 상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버림받은 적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를 가장 사랑하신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버린 적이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런저런 것에 버림받아 울고 있을 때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 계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그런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증거예요. 지금 듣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증거입니다. 버림받은 적이 없다는 사실. 그러니 여러분 속에 있는 그 상처를요, 그렇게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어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므로 치유받으시길 바래요. 제가 바로 그 상처를 하나님으로 고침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세상이 저를 버린다 해도 괜찮아요. 저에게는 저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누군가가 여러분을 버리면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저 사람이 버린 것은 내가 아니라 누구죠? 하나님이구나. 실제로 그렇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사람을 버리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는데 어떻게 사람을 싫어서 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버렸으니 사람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우리를 미워서 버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먼저 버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시죠. 너희를 미워하면 먼저 날 미워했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리고 우리도 누군가가 미워서 그를 멀리할 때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다는 사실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사무엘은 버림받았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으로부터, 그렇게 사무엘은 버림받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를 버리지 않으셨으니 사무엘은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으로부터 버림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극진히 사랑하시는 그들의 진짜 왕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8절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하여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내내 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던 사람들이라고 하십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을 왕으로 세워달라고 하는 지경에까지 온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왕인데 그 왕이 싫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워달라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참 이들은 지극히 하나님을 왕으로 두기를 싫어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보십시오. 온갖 멸시와 버림을 당하는데도 바보처럼 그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시면서 따라다녀요. 제 기준으로만 본다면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에서 제일 바보 같은 분이세요. 당할 것만큼 당하셨으니 이제는 버리셔도 되는데, 그걸 버리셨다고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없는데 끝까지 바보처럼 사랑하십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이렇게 바보같이 그 백성을 따라다니시는 걸까요? 네, 하나님이야말로 그 백성의 진짜 왕이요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제 기준으로 볼 때는 하나님은 바보 같지만 사실 하나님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우신 분이세요. 당신을 버린 자를 끝까지 사랑하셔 결국에는 그와 하나 되시는 참으로 지혜로우신 분이세요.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으로 백성이 일단 그분에게 돌아오면 그들은 다시는 그분을 떠나지 않고 영원히 그분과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지혜도 영원히 변함없는 사랑인 거예요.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큰 사랑을 받는 백성이 바로 우리들이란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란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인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사랑하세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백성을 사랑하신다면 그저 그들의 입맛에만 맞게 사랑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입맛에만 맞게 사랑하시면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로 하나님의 그 찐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몰라요. 그리고 그 사랑을 누릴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하신 후에 그들이 그 사랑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쓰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 다 아는 말이 있죠. 집 떠나면 고생이다. 이 말처럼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면 고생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십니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해롭다는 사실을 알게 하셔요. 집 떠나보니 집이 최고라는 사실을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니 하나님이 최고라는 사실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며 주님이시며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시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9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왕을 세워주라고 하시지만 그 왕으로 인해 얻게 될 그들의 노고도 알려주라고 하십니다. 우리 함께 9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근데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어떻게 가르치라고 하죠? 엄히 경고하여 가르치라고 하십니다. 이게 왕의 제도란 하나님이 아닌 왕, 다 사람을 왕으로 세우면 겪게 될 고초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왕의 제도가. 그 고초들을 오늘 말씀에는 안 나오지만 11절부터 17절까지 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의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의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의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뭐라고 하시죠? 이 말씀들을 종합해서 간단히 말하면 너희가 세운 왕이 너희를, 너희 자녀를 종으로 삼고 그들을 전쟁으로 내몰 것이다. 또한 너희가 가진 모든 것을 그 왕이 빼앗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다른 존재를 왕으로 섬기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우리의 왕이 되고 주인이 되면 우리는 그것의 노예가 되어 결국은 그것의 모든 것을 빼앗길 거예요. 심지어 생명까지 빼앗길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을 보시면 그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요즘 우리가 말씀 묵상으로 열왕기상을 보는데 매일매일 이스라엘 왕들의 행실에 따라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좋았다 나빴다 하잖아요. 누구를 왕으로 두느냐에 따라 백성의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나 다른 어떤 것을 왕으로 두면 그 결국은 모든 것을 잃게 돼요. 모든 것을 잃는 것을 다른 말로 공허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의 것은 우리에게 공허만 줄 뿐이에요. 아무리 재밌는 것을 봐도 여러분이 재밌는 드라마를 얼마나 재밌게 봅니까? 볼 때는 정말 재밌어요. 보고 나면 어때요? 공허함만 남는. 그게 바로 하나님을 버리고 추구하는 것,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추구했을 때 얻게 될 그 공허함과 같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추구하는 것들은 우리를 노예로 만들고 결국은 인생에 허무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시고 그들이 살 길은 그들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에게 다시 돌아와야 함을 알려주십니다. 다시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분이 주시는 사랑을 영원히 누릴 수 있다고 하십니다. 사무엘은 이 사실을 평생 그 백성에게 전한 사람이에요. 그의 시작과 마지막은 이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백성에게 버림을 받았다고 슬퍼했던 그 일로도 하나님은 사무엘로 하여금 백성에게 그 사실을 알리라고 하십니다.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백성에게 버림받은 이 사무엘의 인생은 정말 실패한 인생 같지만 사실 사무엘의 인생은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랑받고 승리한 인생이에요. 사무엘의 인생은 불꽃처럼 잠시 반짝이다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사무엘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 영원히 빛나는 인생. 어제 우리 이재희 목사님께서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로 안수를 받으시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과 믿음의 각오를 하셨겠습니까? 가장 많이 생각하신 문장이 제가 짐작컨대 혹시 이제 시작이다 가 아니신가요? 많은 사람들은 시작보다 끝이 아름다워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아름답게 이루어내려고 하죠. 그런데요, 저는 우리 목사님의 시작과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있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시작과 마지막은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든 아름답다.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보면 이런저런 평가를 할 것입니다. 좋다 나쁘다 잘한다 못한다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목사님의 시작과 마지막은 그대로 아름다워요. 영원히 아름답고요. 그리고 어제 목사님 안수식에서 예외의 사람이 또 은혜를 받아 통곡하면서 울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예, 저희 아내입니다. 하도 눈물 콧물을 흘리며 울어서 아유 목사님 안수 받으시는 게 얼마나 기뻤으면 저렇게 감격하나 싶었는데 나중에 하는 말이 목사님이 안수 받으시는데 안수 받으시는데 어떤 목사님 나와서 이렇게 권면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권면이 자기에게 하는 권면처럼 느껴졌대요. 권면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목사를 하다가 때로는 어려운 상황과 별로 이루어 놓은 것이 없을 때 내가 목사가 맞나? 제대로 부르심 받아 제대로 가고 있나? 라는 의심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마다 그동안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분들을 생각해서 그분들의 수고를 헛되게 하지 말라고 했답니다. 그 권면을 듣는데 사실 자기가 그러고 있더래요. 부르심 받아 신학대학원도 나오고 선교사로 사모로 여기에 있지만 맨날 하는 일이 애 키우고 밥하고 빨래하고 집 청소만 하니 자기가 제대로 부르심 받은 게 맞는지 의심하고 있었다. 그리고 나서 자기를 위해 기도해 주신 분들에게 그렇게 미안했답니다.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마치 자기는 실패한 목회자 같았다. 그런데요, 사무엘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된 것이 뭡니까? 제 아내를 선교사로, 사모로, 애엄마로 부르시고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바로 하나님이시란 사실이에요. 그분이 하나님이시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제대로 부름받고 제대로 가고 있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목사님과 저희 아내를 부르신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분이 부르셨으면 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은 절대로 실패할 수 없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보면 잘한 애 못한 애로 평가하겠지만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에게는 선교사든 가정부든 목사든 일반 사람이든 모두 똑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우리가 뭘 했느냐에 따라 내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우리의 왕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 내려지는 거예요. 사무엘처럼 우리의 왕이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이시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참 잘했어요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주인으로 인정하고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그래요. 목사님만, 사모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래요. 우리의 인생은 누가 부르셨죠? 하나님께서. 누가 세우셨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엄마로, 아내로, 학생으로, 지금 일하는 곳에서 그 직장의 그 사원으로 누가 인도하셨죠? 하나님께서. 그러셨으면 하나님의 그 영광이 여러분을 통해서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면, 제가 금방 말씀드렸죠. 누가 왕이냐에 따라 그 평가가 내려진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면 그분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갈 우리의 인생길 다 가도록 어떻게 하시죠? 인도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그분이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우리의 인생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만사형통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만사형통이 아니라 그분이 뜻대로 만사, 그분의 뜻으로 형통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는 대로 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믿는 대로 될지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사실대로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 되시길 축복하면서 우리 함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하겠습니다.